안녕하세요. 애틀란타 부동산 전문인 에릭 홍입니다. 오늘은 특별 출연해 주시는 레이나 맘님을 한번 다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이나 맘입니다. 오랜만이에요, 대표님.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네.
네, 지난번에도 잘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제 싱글하우스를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지난번에는 이제 타운하우스의 이제 업그레이드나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렸는데 이번에는 싱글하우스의 장점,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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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다른 매력이 있으니까요.
네,
오늘도 또 기대하고 따라가 볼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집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편하게 한번 보시죠.
네, 네.
<laughs> 네.
네. 들어오는 입구부터 굉장히 좋으네요.
네.
안정감 있게.
아, 네. 여기 이쪽 보시면은 이제 위에 트림도 몰딩으로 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네.
아, 좀 두툼하게 라운드로 돼 있으니까 또 아늑한 맛도 있고 굉장히 세련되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위에랑 밑에랑 다 몰딩 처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 층은 전부 다 이제 hardwood flooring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청소하시기도 편하고 이제 업그레이드가 다 되어 있어서 추가로 카펫을 뜯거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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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 층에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아, 오피스가 아니라 완벽한 방이네요.
네, 맞습니다.
아.
Full bath가 포함한 일 층의 게스트 방입니다.
네. 네.
여기에 창문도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이제 일 층에 손님들 초대하시기가 상당히 좋게 이렇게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그럼, 네, 사이즈도 좋고요.
네. 이제 일 층 방을 지나서 바로 이제 넓은 거실로 이어집니다.
네.
주방하고 이제 거실이 이렇게 오픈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더 있는 집입니다.
네, 아주 천장도 이렇게.
네, 포인트를 줬죠.
네네네.
네, 여기 이제 빌더가 특별히 여기 이 실링 같은 부분에는 이제 vault ceiling으로 업그레이드를 포인트를 줘서 여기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음. 네.
창문들도 이렇게 한쪽 면에 이렇게 다섯 개나 되어 있어서 햇빛도 많이 들어오는 구조이고요.
오, 뒤에가 완전 산장 같아요.
아, 제, 네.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게 제가 이렇게 자연을 막 사랑하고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네.
그런데 나무 초록색이 주는 안정감이 꽤 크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요게 별거 아닌데 어쩌면 이 집의 가장 큰 또 좋은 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쵸. 타운하우스가 주는 안정감과 싱글하우스가 주는 안정감이 확실히 다르거든요.
음. 네.
타운하우스는 편리함, 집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고 관리도 편하게 해주니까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싱글 하우스는 내 집이고 내 개인 공간, 프라이버시가 중요하신 분들은 이 싱글 하우스를 상당히 선호하십니다.
네. 네. 음. 음.
네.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만약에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 안에를 자기 스타일로 좀 이렇게 바꿔도 괜찮은 건가요?
네. 네. 어, 타운하우스나 싱글하우스나 집 안의 부분은 어, 바꾸실 수 있습니다.
안에는?
물론 벽을 새로 세우시는 데는 퍼밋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은 집 안에 내부에 이런 선반이나 이제 뭐 안에 있는 물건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바꾸셔도 됩니다.
음. 음. 네.
근데 이제 타운하우스는 어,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적기 때문에 안에서 뭐를 바꾸고 하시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와, 이 센스 이거 뭐예요? 와, 너무 좋다.
네. 이게 손님들이 이런 공간이 있으면은 손님 반응을 제가 많이 보거든요.
네. 네. 네, 어, 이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먼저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먼저 막 보시면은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게 잘 보이네요.
이런 거. 네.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와, 센스 미쳤다. <laughs> 요즘에.
<laughs> 네. 아.
네.
네, 지난번에 타운하우스에서는 이렇게 오픈 형식의 porch를 보여드렸잖아요.
음. 네.
제가 그때 말씀드, 말씀드렸던 부분이 cover porch를 설치를 하시면은 이렇게 벌레도 방지가 되고 하죠.
음. 어, 그러네요. 너무 좋다, 이거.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새소리가 들릴 수 있는 이런 아늑한 프라이빗한 porch입니다.
어, 어, 어. 와. 여기를 아주 여행 온 기분으로 잘 꾸며놓으면 이 집에서 제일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이 집의 주방은 되게 아늑하고 이렇게 딱 한쪽에 몰려 있어가지고 있을 거는 다 있어요.
음. 네. 네. 네.
네, 기본적으로 큰 large island가 있고요.
음, 음.
Microwave, 가스 레인지, 그 다음에 dishwasher, 그리고 냉장고도 이 집은 resale이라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하우스에 보면은 주방이 이렇게 코너 쪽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아주 반듯하게 돼 있는 데라 어때요?
네, 맞습니다.
어울리나요?
어, 너무 잘 어울, 이게 주부님들이 어, 가장 요리를 자랑할 수 있는 구조이거든요.
<laughs> 음. 네, 맞아요.
이제 바로 여기 <laughs> 가족들이 네.
뭐 여기 요리쇼 하는 것 같은데요? 안 먹어.
어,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 수납 공간도 싱글 하우스니까 타운하우스보다 조금 더 수납하실 공간도 많고, 이렇게 안에는 큰 팬트리도 있어서 여기 많은 음식을 수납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지난 영상과 똑같이 여기도 싱글 하우스인데 한 번 더 꺾은 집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창문까지.
창문까지.
네.
그러면은 이제 계단도 이렇게 창문 하나가 큰 포인트가 되죠.
음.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여기 이 층은 네, 이 집에는 이렇게 큰 로프트가 있습니다.
어휴, 넓다. 어머.
아, 이런 로프트가 있으면은 이 층 거실로 꾸미시기가 딱 적합하거든요.
아, 그럼요.
그러면 아이들이 있으신 집은 이제 이 층에서 아이들이 생활하고 일 층에 <laughs> 이제 부모님들이 계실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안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방도 상당히 큰 사이즈이죠.
네. 천장도 높고.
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 단 vault ceiling으로 되어 있어서 딱 누웠을 때 이 천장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네.
아, 네. 음, 굉장히 높네요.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랑 tub combination으로 이 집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역시 창문, 중요한 창문이 있고요.
네, 창문 상당히 크고, 네.
<laughs> 네.
요새 싱글 하우스들도 이렇게, 어, 옷방이 작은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음. 네.
신축집들은. 근데 이렇게 resale 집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이제 옷방 사이즈도 찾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네. 여기 오는 복도도 좁지 않고 어, 상당히 어, 좀 스페이스가 있는 편이에요.
네. 네. 어, 맞습니다.
네.
크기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지 않나요?
네네네. 훨씬 더 이 층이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해서.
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 오히려 층고가 더 높아서 조금 더 약간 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시원한 감이 있군요. 이 층이 답답하지가 않고.
네. 어, 위층에는 방이 총 세 개예요.
네.
안방, 그리고 방, 작은 방 두 개, 그 다음에 일 층에 방이 하나가 있었죠.
음.
네, 그래서 방은 네 개지만은 로-, 큰 로프트가 있어서 딱 사이즈도 추천드리는 사이즈였습니다.
네네. 네. 아, 이 방이 이제 제일 작은 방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음.
여기서 방들도 그래도 작은 방이지만은 아이들이나 이제 오-, 사무실로 쓰기에 어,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음. 네. 네네네. 아늑하고. 또 이 층을 보다 보니까 지금 일 층을 깜빡 잊어버렸어요.
아, <laughs> 네.
<laughs> 아, 일 층에도 또 방이 있다는 거.
네, 이제 다시 이렇게 밖으로 나왔는데 이제 집 들어가기 전에랑 이렇게 밖에 나왔을 때 느낌이 어떠신가요?
네.
네, 밖에서 볼 때보다 안에 이 층이 너무나 스페이스가 커서 놀랬고요.
네. 네.
왜 집을 보다 보면 안에 가구를 전부 다 예쁘게 해놓은 집들도 있고 이렇게 비어있는 집들도 있잖아요.
자, 네.
아, 나, 나 같으면 여기다가 침대를 이렇게 놓겠다, 이런 걸 이렇게 상상해가면서 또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네.
아, 이 집 뒷마당이 계속 그리울 것 같아요.
네.
<laughs> 계속 기억에 남네요.
<laughs> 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제가 꼭 그 뒷마당도 참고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어떠셨나요?
<laughs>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